오늘 일요일이라 어, 내가 밀렸던 뭔 일이 자꾸 생겨가지고 못했던 요거 어 요거 뭐지? 이거 이거 비폴렌. 이, 이 화분에다가 이 화분이 엄청 딱딱해요. 이게 딱, 딱딱해갖고 게다가 더 웃기는 건 유통기한이 지났어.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뭐 이천십팔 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육 년 전 거야. 근데 뭐 이게 너무 딱딱해서 썩을 수가 없어. 완전히 그 설탕이나 소금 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뭐 유통기한은 이천십팔 년이라는 거. 어, 근데 이걸 계속 하고 있는데 썩진 않더라고요. <laughs> 썩진 않았어. 그래갖고 거기다 꿀을, 꿀을 넣어가지고 이게 뭐 한 일주일쯤 됐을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흑설탕을 지금 넣었어요. 흑설탕 넣고 요렇게 흑설탕 넣고 여기다 청주. 청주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청주 아니고 뭐지? 청아. 아, 청아나 청주나 뭐 비슷하겠죠? 이거 한 숟갈 넣습니다. 요렇게. 그래야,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요. 여러분 화분이 너무 딱딱하니까 꿀에 됐다 하더라도 요거를 살짝 비닐봉지 덮어. 여기에다가 비닐봉지 덮어가지고 이거 놔뒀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돌리겠습니다. 얼마? 일 분 할까? 일 분은 그렇고 취소. 삼십 초. 삼십 초 돌렸어요. 삼십 초. 그래갖고 이게 청아에다가 흑설탕 넣고, 그러면 이거 넣었지? 아, 그러면 거기다 뭘 넣냐면 요 율피. 내가 아까 밤 가지고 그 껍데기가 잘 안 까져서 그냥 율피를 먹었어요. 율피를 먹고 율피를 바르고, 그러면 아, 내일은 먹고 바르고 해서 다 됐다. 쌀겨. 그 다음에 생율무. 이거는 사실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 예전에 귤껍질인가? 뭐 어디서 사은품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어, 삼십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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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뜨겁네. 아씨, 아이, 그거 가져올 걸. 완전, 어? 어, 신기한 건, 어머나, 신기한 건 저 화분이 다 녹았어. 예전엔 약간, 약간 좀 도돌도돌하게 있었는데 약간 있긴 있다. 근데 완전 다 녹았네. 오, 완전 다 녹았어요. 그러면, 아, 내가 여기 계란 노른자도 넣어야 되는데 계란 노른자 하나 넣으면 너무 많아. 또 그거를 또 계란 노른자를 계란 후라이 해 먹을까? 그래서 조금 놔둘까? 그래서 넣을까? 이왕 넣는 김에. 아이고, 이걸 여기다 담아버렸네. 아이씨. 아이, 그 숟가락을 거기다 담았어. 여기 있다 또 하나. 음, 그 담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율무. 율무를 좀 넣겠습니다. 율무 넣고, 율무를 넣고, 그 다음에 쌀겨. 쌀겨. 쌀겨도 넣습니다. 이거 안 넣었지 내가? 응, 쌀겨. 쌀겨도 넣어. 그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이거 쓰고, 지금 몇 시야? 열두 시가 넘었네. 열두 시가 넘어서, 어, 한 대여섯 시간 좀 할 생각이에요. 이거 뭐지? 율피. 율피를, 율피. 율피를 넣습니다. 율피도 넣고, 너무 소주잔이 너무 작다. 씨. 빼야겠네. 그래서 요거, 이거 안 넣었지? 사은품 어디서 받은 건데 내가 알기로는 귤 껍질 뭐 그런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 여자 이것만 넣는 건 아니야. 이걸 일단 집어넣어. 집어넣고 이걸 집어넣어. 집어넣고 감싸. 이게 어, 폴리코사놀이 보이니까, 아! 이거 먹던 거 있었는데 어디 갔지? 다 먹었나? 어, 폴리코사놀이 있어요. 그래서 폴리코사놀 잊어버렸었어. 먹다가. 하루 하나 먹는 거지 두 알 먹는 거지 뭐. 하여튼 뭐 먹으면 되지 뭐. 그래서 폴리코사놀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아, 원래 폴리코사놀을 먹어. 봤으니까 폴리코사놀 먹고, 어이구, 어, F도 꺼야겠다. 폴리코사놀 먹었어요.
내가 저거 먹은 건 쿠바가 원래 못 사는 나라잖아요. 근데 그 못 사는 나라가 저 심장병으로 뭐지? 뭐 그런 걸로 아마 많이 죽어가지고 나라에서 저 폴리코사놀을 어 무료로 나눠준다 그러더라고요. 그 뭐라 나이 드신 분들한테 나, 나눠주겠죠? 어 그래갖고 그 심장 그런 걸로 그 죽는 게 좀 통계적으로 좀 음, 많이 없어졌다 그러더라고. 그 말 듣고 아 나도 당뇨니까 그 아무래도 그 이거 인슐린 펌프를 내린다 해도 먹을 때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그래갖고 찐득하게 됐는데 찐득하게 됐어요. 찐득하게. 근데 밀가루를 넣어야 돼. 밀가루를 넣어야 피부가 좀 뽀얘지는 거 있어요. 그 밀가루를 넣겠습니다. 야, 밀가루가 어디 갔어? 응. 여기 밀가루라고 썼어요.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써서 밀가루 좀 넣어야 돼. 너무 꾸덕해지는 거 아니야? 밀가루를 넣겠습니다. 이렇게만. 점성이 있게. 흑설탕에서 점성 있겠지? 음. 그래서 밀가루도 넣었어요. 그 몇 가지 넣냐? 잘 모르지만 뭐 먹어도 될 만한 것들. 그런 게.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오늘은 율피를 또 먹었다는 거. 그게 뭐 콜라겐도 아닌데. <laughs> 근데 이거 F에 돌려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괜찮았어요. 이것도 뭐 얼마 안 돼 또. 원래 붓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찐득찐득하니까 갔어. 나 세수도 안 했는데? 아이, 세수해야겠다. 세수도 안, 아이, 갔어. 예. 내가 세수를 안 했어요. 세수하는데 여기 어디야? 이게, 이게 어디? 세수하는데 음, 여기다가 여기다 놓고 세수하는 걸 이렇게 놓나? 어, 이게 변기 위에다 올려. 아니, 자변기 위에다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그렇게 안 되겠는데? 어, 여기다가 그래, 여기 딱 좋다. 그래서 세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좀 더운 물로 해야지. Oh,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드디어 떨어졌어요. 뭐 할 수 없지. Oh my God, oh my God. 뜨거운 물로. 아, 아, 뜨거워. 그 뜨거운 물로 해야 돼. 그래야 모공이 좀 열리지. 아, 열었습니다. 그래서 왜 왔냐? 아니, 가있어. 얼굴 닦아야지. 왔어요. 그래서 이걸 가져가야 돼. 그래서 이게 온 거야. 이거, 이거 실리콘, 실리콘, 이거 마스크. 그래야 오래 해. 가만있어. 이게 문제가 아니네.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 다음에 저것도 있어야 돼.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떨어지는 바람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아니, 피부가 뜨거운 게 아니라 이게 뜨겁네. 아까 전자레인지에 들어가갖고 코끝도, 아니 피부 좀 뜨거운 물에다가 세수했는데 아주 이거 뭐 전자레인지 됐더니 어, 화분이 완전 녹았네. 예전에 이러면 화분이 이렇게 약간 이게 덩어리가 졌었는데 이걸 더 묽게 할 방법이 없어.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만 하겠습니다. 눈밑이라든가 뭐 이런 볼때기, 어, 이런 볼때기, 볼때기를 해야지. 음. 아, 볼때기. 아, 계란 노른자를 넣었어야 되네. 이렇게 계란 후라이를 먹으면서 노른자 좀 남겨놔갖고 섞을 걸 그랬나? 그랬어야 되는데 계란 노른자가 안 들어가갖고. 아, 어. 코, 여기 콧등, 여기 요런 데 필요합니다. 요런 데, 요런 데, 요런 데 보톡스 맞아야 돼요. 보톡스를 맞지만 너무 모자른 바람에 아, 발라지지가 않아. 아, 다음엔 꼭 계란 노른자 꼭 넣겠습니다. 계란 노른자를 넣어야 되는데 어, 술을 좀 더 넣을 수도 없고, 이미 술은 데워잡고 알코올은 다 날라갔겠지? 어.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게 삐뚤어진 상태로 이게 어떻게 됐어? 이게, 이게 돌아오질 않네? 돌아오지 않, 않지 있습니다. 커션처럼 발라.
어, 어, 완전히 덮어지진 않지만 여기 뭐 떨어지려고 그러네. 뭐가 익지도 않으면서. 음, 음, 요렇게, 요렇게, 요거 팔자주름 요런 거, 요런데 짐증. 팔자는 필러나 뭐 보톡스는 팔자를 원래 놔주지 않으니까 필러 이런 거 해도 소용없어요. 이게 밥하고 막, 아니 밥이래, 밥 먹고 뭐 말하고 막 이러는 거라 그거 아무 소용이 없어. 잘라서 올려야 돼. 아이고, 뭐 떨어졌다 이게. 아까우니까 이마에 좀 발라야 되는데, 그럼 이제 손가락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점점 꾸덕해져 갖고 말라가고 있어요. 음, 근데 아, 이렇게. 아, 계란 노른자 안 넣었더니 영 아니네. 음, 너무 묽으네. 요런데, 요런데 중요해요. 보톡스도 못 맞는데. 요거 입가 이런 거. 요게 중요해. 이거. 입가에 세로주름 생기는 거. 아, 뭐. 그래서 더 이상 안 되는 거. 근데 왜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걸 했지? 어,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거 실리콘 덮으면 이게 약간 어, 피부 열에 의해서도 그렇고 여기를 해줘야 되는데 눈가 빠진 데가 많네. 뭐 나오지 않습니다. 어, 나왔다. 이렇게 한 점, 여기도 한 점. 어, 보톡스야 뭐야. 이렇게 부분 부분 한 군데씩 바르게. 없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싹 싹싹 싹싹 했어요. 그래서 물에다 바르자. 그래서 이거를 가만있어. 아유. 어? 어디 갔지? 어?
어? 어디 갔지? 이렇게 패놓은 게 있었었는데. 어. 음. 아니, 내가 이게 빼놓은 게 있었었는데 새 거네? 새 건가? 그거를 집어넣나? 집어, 약간 집어넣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거. 이거 다이소를 못 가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가면놀이를 합니다. 이게, 이게 잘 붙어. 그러면 나, 나 뭐, 어, 찰밥도 좀 먹어줘야 되는데 아직 아까 밥 먹었어요. 밥 먹고 어, 크래커도 먹고 커피도 마셔갖고 지금은 안 해도 돼. 이렇게 해갖고, 아, 내가 이렇게 해갖고 집어넣었었구나. 아, 이게 맞나 봐요. 여기다 뭐 종이라도, 뭐 딱딱한 종이라도 껴가지고 집어넣어야겠네. 이렇게 잘 들어가게. 이게 몇 개 들어있나? 아, 어, 오백 원이었네. 이거 오백 원이었어요. 천 원인 줄 알았더니. 오, 오백 원이었어. 오, 난 천 원인 줄 알았네. 음. 그 다음에 이걸 해줘야 돼요. 이걸 해줘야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옛날에는 팩을, 팩이 아니라 비닐봉지. 비닐봉지를 여기다 씌워서 여기 구멍 뚫어서 여기다 걸고 여기다 눈이랑 그려갖고 코랑 입이랑 그려서 가위를 잘라서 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런 게 나와갖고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갖고. 근데 이게 너무 내가 얼굴이 약간 큰가? 그래서 얼굴 크겠지 뭐. 그래서 이걸 여기 나온, 아이고, 이게 왜 이래? 어디 갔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꼭 여기다가 써줘야 돼. 이렇게 써주지 않으면 내려와. 그래서 그 헤어밴드를 여기 이마에다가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꼭, 어, 여기다 좀 걸어줘야 돼. 여기에 이렇게 거는 게 있는데 이걸 여기다 끼면 너무 답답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헤어밴드. 이렇게 헤어밴드에다가 이렇게 빼줘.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헤어밴드에다가 이렇게 껴줘. 이렇게. 어. 이렇게 껴주면 안 답답해. 이렇게 껴줘. 이렇게. 그러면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여기 보이는 거 상관없고, 어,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 뭐 여기 있는 거야? 너무 올라갔는데? 응. 좀 내려와. 그렇지. 이렇게. 어, 여기서 조금 내려와. 예, 이따가 뭐 먹을 수도 있으니까. 예, 폴리산호 그거네. 어. 그래서 뭐죠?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합니다. 그래갖고 이거 풀러서 어, 계획이 많다. 너무 이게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아프지도 않고 고무장갑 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편해요. 예전엔 이걸 이렇게 막 묶고 막 이랬는데 이것도 약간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좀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다 넣고. 그래서 오늘의 생존일기 이 탄 음, 마스크팩을 했습니다. 강봉순 할머니의 방법.